김다현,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떨리는 이 시대의 트로트 여신. 그녀가 현역가왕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고 최근 스타랭킹에서 당당히 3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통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대형 스타로 자리 잡았다. 김다현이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3위를 차지했는지 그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보자. 김다현의 무대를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입을 모아 말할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무대 전체를 자신의 세계로 만들어버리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가진 아티스트다. 그녀는 가창력만으로도 청중을 압도할 수 있었지만 그녀는 그것에 그치지 않았다. 김다현은 무대에서 진정한 예술가로 거듭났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독보적인 에너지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영역에 이르렀다. 특히 현역가왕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녀의 무대는 말 그대로 충격적이었다. 그녀는 한 곡 한 곡마다 새로운 이야기를 그려냈고 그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교감을 실현시켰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무대 위의 드라마를 완성해냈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는 순간 완전히 빠져들 수밖에 없었고 김다현의 이름은 그 순간부터 전설이 되기 시작했다. 김다현이 스타랭킹 3위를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한 가창력 때문이 아니었다. 그녀의 성공 뒤에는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이 있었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닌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의 밀접한 관계를 중요시 여겼다. 그녀는 SNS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일상을 공유하고 팬미팅에서는 따뜻하고 솔직한 모습으로 팬들을 사로잡았다. 이런 김다현의 인간적인 매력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가까이 다가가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열정적인 팬덤을 구축하게 되었다. 특히 스타랭킹 투표에서는 그녀의 팬덤이 그 누구보다도 강력한 힘을 발휘했다. 팬들은 매일같이 김다현을 위해 투표에 참여하며 그녀가 더 높은 순위에 오를 수 있도록 지원했다. 김다현의 팬덤은 단순히 숫자로만 설명할 수 없는 강한 결속력을 자랑했다. 이들은 단순한 지지자들이 아니라 김다현의 성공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 동력으로 작용했다. 이 강력한 팬덤의 힘이 바로 김다현을 스타랭킹 3위로 이끌어낸 결정적인 요소였다. 김다현은 단순히 트로트에만 안주하지 않았다. 그녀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곡 등 다양한 음악적 요소를 결합한 무대를 선보였고 이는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김다현은 끊임없이 도전하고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대중에게 한계를 뛰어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녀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로 머물지 않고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김다현의 인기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가수가 가진 기존의 틀을 깨는 파격적인 행보로 평가받고 있다. 오늘날 연예계에서 팬덤의 힘은 아티스트의 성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김다현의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과 무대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성장 과정 전체를 함께 경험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팬들은 김다현의 성과에 대해 깊은 자부심을 가지게 되었고, 이는 곧 그녀의 성공을 적극적으로 이끌어내는 힘으로 작용했다. 김다현의 팬덤은 단순한 숫자로만 설명될 수 없는 열정과 결속력을 보여준다. 특히 팬들이 제작한 팬아트, 팬비디오, 응원 메시지 등은 김다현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그녀의 이미지와 영향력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팬덤의 강력한 지원은 김다현이 스타랭킹 3위에 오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성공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김다현은 아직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아티스트다. 그녀는 이미 어린 나이에 놀라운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주목받기 시작했으며 이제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 팬들로부터 인정받고 있다. 그녀의 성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앞으로 더욱 눈부신 성과를 이뤄낼 것이다. 김다현이 스타랭킹 3위를 달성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 무대 위의 카리스마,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그녀를 오늘날의 자리에 올려놓았다. 더불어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와 대중의 기대감은 그녀의 성장을 더욱 촉진시키고 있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양한 음악적 스펙트럼을 펼쳐나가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그녀의 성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더 많은 이들이 그녀의 매력에 빠져들 날이 멀지 않았다. 현역가왕 김다현의 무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김다현이 어떤 음악적 도전을 할지, 그리고 어떻게 대중을 또 한 번 놀라게 할지 기대해본다. 또한 김다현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와 그녀의 스타랭킹 3위 달성 비결에 대해 국제 전문가들도 입을 모아 찬사를 보내고 있다. 김다현의 성공은 단순히 국내 팬들의 사랑을 넘어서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으며 국제 분석가들은 그녀의 무대 위에서 발휘하는 탁월한 재능과 전략적인 소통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스타랭킹 3위에 오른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했다는 분석이다. 먼저 김다현의 가창력에 대한 극찬이 쏟아지고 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김다현이 보여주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에 주목하고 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댄스곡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감정 표현의 깊이를 지니고 있어 노래를 듣는 이들로 하여금 그녀의 감정에 몰입하게 만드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러한 김다현의 능력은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글로벌 경쟁력으로 인정받고 있다. 김다현의 스타랭킹 3위 달성에 대한 또 다른 중요한 요인은 팬들과의 소통 전략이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한다. 국제 팬덤 전문가들은 김다현이 SNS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자연스럽게 드러낸 것이 팬들의 지지를 끌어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말한다. 김다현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솔직하고 진솔한 태도로 팬들에게 다가갔다. 이로 인해 팬들은 김다현을 더 가까이 느끼게 되었고 이는 곧 팬덤의 결속력으로 이어졌다. 특히 국제적인 팬덤 전문가들은 김다현의 팬관리 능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녀가 스타랭킹 3위에 오른 이유로 열정적인 팬덤의 존재를 꼽았다. 국제 분석가들은 또한 김다현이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성공한 점을 중요한 요인으로 지적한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구축하는 데 성공했다. 특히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표현하며 관객과의 감정적 교류를 강조했다. 이러한 면모는 그녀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적 표현력을 가진 가수라는 평가를 받는 데 큰 기여를 했다. 국제음악평론가들은 김다현의 진정성이 그녀의 성공을 이끈 핵심적인 요소라고 분석하며 이러한 진정성이 그녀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한 사람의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게 했다고 강조했다. 더 나아가 김다현의 음악적 도전 정신 역시 그녀를 스타랭킹 3위로 이끈 중요한 요소 중 하나라고 분석한다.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은 김다현이 트로트에 안주하지 않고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는 과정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이는 그녀가 차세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한다. 김다현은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더 많은 대중과 교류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전 세대의 사랑을 받는 가수로 성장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도 그녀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그녀가 트로트라는 틀을 깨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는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것이다. 또한 김다현의 무대 연출 능력 역시 국제 전문가들 사이에서 크게 주목받고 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와 연출력을 갖춘 가수로 인정받고 있다. 그녀는 무대에서 감정의 흐름을 완벽하게 컨트롤하며 청중이 몰입할 수 있는 극적인 연출을 선보였다. 이는 단순히 가창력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예술적 성취라고 할 수 있으며 김다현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고 평가된다. 마지막으로 김다현의 성공에는 강력한 팬덤의 지원이 빠질 수 없다.
국제 팬덤 전문가들은 김다현의 팬덤이 단순히 지지자의 역할을 넘어 그녀의 성공의 직접적인 기여자로 자리 잡았다고 분석하고 있다. 팬들은 김다현을 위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며 그녀가 스타랭킹에서 더 높은 순위에 오를 수 있도록 전력을 다했다. 또한 팬들은 김다현의 음악을 전 세계에 적극적으로 알리기 위한 콘텐츠를 생성하고 공유하며 그녀의 글로벌 인지도 상승에 크게 기여했다. 이러한 팬덤의 열정적인 지지는 김다현이 단기간에 스타랭킹 3위에 오를 수 있었던 가장 큰 동력이 되었다. 국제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한다. 김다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선 차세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그녀의 가창력, 무대 연출력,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앞으로도 그녀의 성공을 견인할 핵심적인 요인이 될 것이다. 김다현의 무대는 그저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 그녀가 이뤄낼 성과는 끝없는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